소개! 여러분, 오늘 소개할 곳은 더 좋은 치킨 한번 가볼게요. 문을 열고 들어가면 이렇게 홀이 있고요. 여기는 진짜 맛집. 다들 아시는 분 아실 테지만 오늘 소개할 메뉴는 딱 순살 치즈 바베큐. 임실 치즈로 만든 매운맛을 제가 시켜봤거든요. 이따 한번 보여드릴게요.
보십시오.
이야, 이거는 시그니처입니다, 여러분. 더 좋은 만의 시그니처. 더 좋은은 여러분 다 여기. 딱 먹고 여러분. 딱 이거 다 생겼다. 이건 진짜 이 맛 여기밖에 못 냅니다, 이거. 이게 인정.
처음 일인가요?
짠.
너도 뭐 안 먹었을 거 아니야?
임실 치즈 바베큐. 치즈 바베큐 소주랑.
잠깐만. 왜 뭐 눈꽃 치즈가 됐어? 이렇게 했나?
짠!
아, 그럼요.
우리 사장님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.
우리 이장님도 많이 도와주고.
형님 이번에 그 음료를 행사 때 다리 떼라.
그럼 내가 뭔 소리요? 가는 연예인 데려온 거.